평화와 문화의 중심 도시, 지속가능한 미래도시 김포. 스마트 안전도시, global leading smart city 김포. 대중국 전략기지, 유라시아 교류협력의 중심 김포. 시민이 행복하고 안전한 스마트 안전도시, 바로 김포입니다. 한강과 임진강, 서해가 만나 드넓은 대륙으로 이어지는 중심이자 세계로 뻗어나가는 길목에 위치한 김포. 한반도를 넘어 동북아 평화문화 중심도시로 도약합니다. 아라뱃길, 한강신도시, 김포 지하철, 시네폴리스, 첨단산업단지 등 세계를 선도하는 스마트 안전도시로 건설됩니다. 대중국 교류협력 활성화의 중심, 김포가 함께합니다. 정부 삼 점 영 패러다임을 기반으로 시민 체감형 스마트시티를 구현하기 위해 최첨단 아이씨티 기술을 집약하여 도심의 모든 안전을 효율적으로 통합 관제하는 스마토피아 센터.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김포 전역에 설치된 삼천여 대의 씨씨티비 카메라를 통해 교통 흐름, 교통사고 모니터링부터 산불 감시 모니터링, 나아가 재난, 재해 취약지역 등을 관제하며 다양한 위험 속에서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토피아 센터는 경찰서, 소방서, 군부대, 병원 등 유관기관과 엠오유를 체결하여 완벽한 협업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사건, 사고를 더 빠르고 확실하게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의 인구 증가율을 보이고 있는 김포시. 그만큼 공공주차장의 신설이 필요함에 따라 스마토피아 센터는 실시간 주차장 유도 모바일 서비스와 불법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스마트 주차 제공 플랫폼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형 참사로 이어지는 사회 재난안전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김포시.
국민안전처 인명지킴이 사업과 미래창조과학부의 드론 기반 국지재난 대응 스마트 아이 기술개발 사업을 유치하여 글로벌 아이씨티 신산업 테스트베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벤처기업들이 실험, 테스트할 수 있는 알앤디 공간을 구현하고 재난안전 사업들을 시민과 관광객들이 직접 접할 수 있는 스마트 안전도시 전시체험관과 다양한 융합 서비스를 적용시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일자리 창출까지 촉진하고 있습니다. 도심 속 끊임없이 발생하는 범죄 사고. 김포시는 이를 대응하기 위해 미래산업 창조의 핵심 기술인 아이오티와 클라우드 컴퓨팅, 빅데이터, 모바일 기술 융합형 스마트 안전도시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이씨비엠 기반의 사물인터넷 기반 통합안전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을 통해 재난, 재해, 범죄가 의심되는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과 조치로 피해를 최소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지상 지하시설, 교통시설, 건축물 곳곳에 아이오티 센서를 설치하여 수집되는 정보와 함께 기상청 등 유관기관의 정보, 그리고 시민 제보 등 다양한 정보들을 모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실시간 예측 및 대응 정보를 도출하고 다양한 매체를 통해 재난 관련 담당자와 시민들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 드론 산업의 중심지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김포시는 쓰리디 파노라마, 레이더, 카메라 센서를 장착시킨 드론으로 홍수, 산불 등 재난 예측과 공해 및 기후 모니터링, 교통사고, 물놀이, 범죄 예방 등 생활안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드론 기술 개발 기관들과 협력하고 드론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드론 관제 플랫폼 및 빅데이터 플랫폼, 파이브지, 아이오티 통신망의 인프라를 통해 드론의 효율적인 제어와 방대한 자료를 처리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문제로 대두된 실업난. 김포가 다양한 아이씨티 신기술 개발 및 실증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일자리 제공 환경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빅데이터 등 신산업에 필요한 기술 개발을 위해 현장 중심의 교육 환경을 추진, 미래형 인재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김포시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취업률을 창출하며 청년 실업이 없는 지자체로 비상해 나갈 것입니다. 세계 도시와의 교류와 국제화도 활발히 추진하고 있는 김포시. 중국, 인도네시아 등 주요 개발도상국 공직자들이 스마토피아 센터를 방문하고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대중국 전략기지라는 시정 삼 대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중국 동관시, 양저우시 등과 스마트시티, 도시개발, 무역, 투자, 관광 등 각 분야에서 지속적인 상호 교류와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며 세계적인 스마트시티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김포시는 중국 옌칭시, 청두시 등 주요 지자체는 물론 중앙아시아, 러시아 등과의 협력 확대를 통해 점차 더 많은 국가와 함께 다양한 협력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미래 신성장 동력인 첨단 아이씨티 신산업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안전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김포시. 앞으로도 김포시는 고품격 첨단 도시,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도약하며 시민의 행복과 안전을 한발 앞서 지켜나가겠습니다.